했어? 일반 비냉이랑은 많이 다르지. 오빠는 나중에 애기한테 영어 절대로 알려주면 안 되겠다.
생활 영어 정도는 알지.
뭐 하면 퍽! 이럴 거야. 어릴 때 같이 운동하면 안 되겠다. 어제 막 죽어! 죽어! 막 이러고 있다. <laughs> 나 살짝 당황해가지고.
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러고 이런 느낌이지. 진짜.
근데 자는데 새벽에 비가 엄청 온 것 같은데.
우리 엄마 어제 새벽에 물 넘칠까봐 또 불안해서 나갔는데 나갔다가 넘어져가지고.
때려 때려 부은 것 같아.
<laughs> 근데 내 장화를 신고 나가서 내 레인 부츠를 레인 부츠 30만 원짜리를 신고 나갔어. 엄마가 아 영란아 이거 좀 벗겨달래. 그래서 내가 아니 엄마 또 어떻게 이걸 또 찾아서 신고 나갔어 그랬지. 그랬더니 아 뭐 이렇게 쬐꼬만 걸 신고 다니니. 그래서 내가 엄마 이거 250이야. <laughs> 아 진짜 웃겨. 엄마도 짜증 부리다가 웃겼는지. 응. 헷갈리더라 은근. 그 스텝이 헷갈려.
어려워. 생각보다.
응. 근데 어르신들이 그거 추면서 이제 치매 예방도 하고 그러는 거잖아.
옛날에 그 뭐야? 그거 라인 댄스 뭐야? 셔플
카페 왔어요. 안녕하세요, 개구멍 씨. 귓구멍이 털이 났다고 해서 왔습니다. 귓구멍에 점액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?
네. 찌, 찌.
까불지 마라. <laughs> 내가 그래?
맨날 그래.
<laughs>
분위기 봐도 웃기지.
한 시간.
진짜 이런다니까.
아, 위가 남자네. 근데 여보, 그걸 담았으면 바구니를 들고 와야 되잖아. 뭐하는? 우리 오빠 M 입으면 작을까?
음.
사이즈로 빼놓고.
야, 먹고 싶으면 멀어져.
냠냠.
나왔을 때 만나야지.
바로바로.
오늘 또 쉬는 날이니까.
어,
쉬는 날 맞죠?
아, 근데 또 어떻게 둘이, 아, 그러니까 영진이가 쉬는 날이었네.
맞아, 맞아.
나?
어, 원래.
아니 집에 우리가 이상해서 맥주랑 소주가 항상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 안 먹는 잘 안 먹는 거네.
응. 그래서 나는 이쪽이 자영업을 해도 나는 무조건 기본급을 내가는 안 꼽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조금 커. 그치. 응.
한쪽은 조금 고정되고 있는 게
영란이가 지금 어머님 회사에서 일하는 거야.
다음 주에 월급 받네.
너가 써? 아니면 엄마가 해?
엄마가 써. 그런 거는 무조건 엄마가 해.
어.
엄마는 엄마 진짜 무서운 사람인 게 뭔 줄 알아? 엄마는 엄마가 얼마가 돼도 거기서 나가는 금액도 다 머리에 있어.
수가 빠르시구나.
옛날 사람, 옛날 농협에 그 켜놓은 주식 있잖아. 그게 있으니까 본인은 머리.
디올이에요.
디오르, 디오르.
우리 남편도 안 주는 디오르.
나는 오줌 싸줘야겠다.